문제 없다고 하셨어요. 소방시설 자체 점검 결과 문제 없다고 했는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 이번 화재로 드러난 거죠.
예, 자체 점검 결과는
이거 소방활동 자료조사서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작성된 자료조사서랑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에 작성된 자료조사서랑 토씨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습니다. 심지어 맞춤법 틀린 것까지 똑같아요. 네, 소방청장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소방이 고생이 많으시고 이번 화재 진압에서도 고생을 하셨습니다. 근데 다만 참사 대응 과정이 끝나고 나면 당연히 복귀를 해서 부족한 부분을 더 보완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소방의 여러 가지 대응에 대한 과정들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사고 현장 노동자들이 대피하는 데에 큰 문제가 있었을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내부에 불법 개조 정황이 제기가 되면서요. 동의하시나요?
불법 여부는 불법 여부는 조사해봐야 됩니다.
청장님? 시간이 없습니다. 청장님 좀 빠르게 답변해 주시면.
그 부분은 지금 현재 그 수사 중인 사항인데요. 그 수사 결과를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수, 수사 결과 이전에 소방에서 판단하시는 내용이 있을 텐데 그 부분을 왜 말씀을 못 하시는지 잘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요. 이제 법령화 시켜놨던 소방당국의 여러 가지 일상적인 예방 조치들에서 이 불법 개조 정황에 대한 사실들이 전혀 확인되거나 또 시정되지 못했다라는 점입니다. 화성 소방서로 보고됐던 작년과 올해의 소방시설 자체 점검 결과 이 문서 보셨나요 혹시?
소방활동조사 자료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소방시설 자체 점검 결과 보고서.
자체 점검 보고서
여기 보시면 다 이상이 없다고 나옵니다. 근데 정말 이상이 없었습니까? 아리셀에?
소방시설부는 저기
그 자체 점검 결과를 제출하면 거기에 대해서 확인을 했는지는 제가 경기도 확인을 제가 하지 못했습니다.
네, 참사 발생 이후에 관련된 내용들을 잘 확인하지 않으셨다는 것이 잘 납득이 안 되는데요.
이상 없다라고 보고 돌아오기 때문에 확인을 안 합니다.
그 <laughs> 문제 없다고 하셨어요. 소방시설 자체 점검 결과 문제 없다고 했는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 이번 화재로 드러난 거죠.
예, 자체 점검 결과는
이거 소방활동 자료조사서인데요. 토씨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습니다. 심지어까지 똑같아요. 삼동 제품 생산 라인 급격한 연소로 인명피해 우려, 이 부분도 똑같습니다. 현장에서 해당 자료 제대로 조사 작성하는 경우가 없는 게 대부분인 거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실 거고, 근무 때 바쁘니까 비범 때 다녀오라고 시키고 현장까지 안 가고 전화 한 통해서 특이사항 있는지 물어보고 작년하고 똑같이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똑같은 토씨 하나 틀리지 않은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지난달에는 관할 일일구 안전센터장이 직접 가서 화재안전 컨설팅까지 했어요. 인명피해가 우려된다, 삼동 연소시 대응 방안 어, 제대로 컨설팅 했는지 확인해 보셨습니까?
예, 그 경기도 재난본부에서 그 폭발물 위험성이 있는 데 대해서 관할 안전센터장이 분기별 일 회 나가서
아니요. 그 컨설팅이 잘 됐는지 확인하셨냐고요, 청장님이.
그래서 관계자에 대해서 그 행정 지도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안 됐죠. 리튬 배터리 문 앞에 두지 마라. 적어도 소분해서 분리적재해라. 이런 컨설팅만 제대로 됐어도 삼만 오천 개 배터리가 전소하고 스물세 명이 사망하는 이런 참사로 이어지진 않았을 겁니다. 청장님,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소방의 예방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 참사 발생 이후에 청장님께서 확인하고 부족한 점은 지적해서 보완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청장님의 답변이 다 그거는 경기에서 본부에서 이렇게 답변하셔가지고 제가 상당히 좀 당혹스럽습니다. 화재 안전조사 제대로 했는지도 봐야 되는데요. 언론 보도 따르면 산업단지, 외국인 고용사업장, 자원순환시설 합쳐서 스물세 곳을 선정을 했어요. 근데 아리셀은 이 세 가지에 모두가 다 해당이 되는데 화재 안전조사 대상으로 선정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료들이 화재가 나면 상황실에서 뽑아보는 자료들로 고스란히 들어가는 자료들입니다. 이 데이터 가지고 지휘 전략 짜고 지령 내리고 현장 대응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대충 조사하고 점검하고 감독할 거면 이런 예방 조치들을 정책화하고 법령화하는 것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이거 잘 진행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실 있게.
예, 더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장님께서 취임사에서 기본과 원칙을 소홀히 여기지 말자라고 강조를 하셨어요. 저는 백 번 공감하고요. 당장의 신형 소화기 도입이나 다른 획기적인 정책 이런 부분에 주목하는 것도 좋지만 현장에서 이미 작동하고 있었어야 할 예방 조치들부터 그리고 이런 시스템들이 이미 갖춰진 시스템들이 관성화된 것은 아닌지 살펴보셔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취임 이후에 직후에 이런 참사가 발생한 만큼 그 부분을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된다고 보고요. 이 문제들 관련 대책들 수립해서 의원실로 꼭 보고해 주시기를 마지막으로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자료 제출 요구.